편안히 쉬는 믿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는 분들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멘.
우리의 믿음이 관념적이면 안 돼요. 그냥 마음으로 그냥 생각할 때, 어, 나 뭐 어릴 때부터 예수 믿었으니까 믿, 나, 나한테 믿음이 있지. 그렇게 관념적인 생각으로만 믿음을 개념을 잡지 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족처럼, 부족의 언어처럼 내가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께 기대어 편안히 쉴 수 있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주여.
현대인들은 염려, 근심, 불안, 걱정에 쌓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고 그냥 작은 일에도 금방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래서 우울증에 빠지고 병들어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주여.
자, 이런 현대인들에게 한마디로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현대인들, 한마디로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믿음이 무엇인가? 예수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물었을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내 무거운 것을 내려놓고 그분께 기대어 다리를 쭉 뻗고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주님께 기댈 수 있는 것이 믿음이라고, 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여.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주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무거운 짐을 지고 또 염려, 근심, 걱정하면서 환경에 조금만 어려우면 두려워하고 시도 때도 없이 그냥 괴로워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멘.
이 믿음 없는 자들아, 왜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없, 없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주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너희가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어찌하여 네, 네가 들고 온 짐을 내게 내려놓고 내게 기대어 편하게 다리를 쭉 뻗어 편안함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느냐?
주여.
네가 과연 그것이 나를 향한 올바름을, 올바른 믿음을 가진 자의 삶이냐 하고 책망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나는 진실로 주 예수를 그런 믿음으로 믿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 주 예수를 그 믿는 믿음의 사람, 그 믿음에 나는 온전히 합한 사람인가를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내 믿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사는 성도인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진심을 다하여 그들이 정말 바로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그들에게 교훈의 말씀을 하십니다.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음.
참 마음이 진심으로 담긴 듯한 그런 인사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사랑하고 내가 사모하는 형제들, 그죠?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 내가 너희를 이렇게 전도를 했었는데 너희들이 주 예수를 잘 믿으니 내가 영원한 천국에 너희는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하는 말이 이와 같이, 앞으로 내가 지금 말할 텐데 이와 같이 서서, 이와 같이 온전히 서서 믿음 안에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라 하고 귀한 교훈의 말씀을 뒤에 남깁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참 신앙 요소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참 신앙, 참 믿음으로 사는 성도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표현으로 하면 주님을, 주님께 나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 다리, 기대어서 다리를 쭉 뻗고 편안히 쉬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것 세 가지, 이것을 한번 잘 지키면 그 자가 바로 그런 믿음을 소유한 자라고 증명할 수, 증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자, 첫째는요, 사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성경이 너무 자주, 자주 나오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기뻐하셔야 합니다. 제가 사절을, 사절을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예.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고 외치는데요. 이것도 다시 말하노니, 이거는 진짜인데 정말 너희들이 기뻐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으면서 정말 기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표정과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 얼굴의 표정이요 밝으셔야 합니다. 기쁨이 드러나셔야 합니다. 얼굴을 펴고 내 안에 있는 기쁨을 밖으로 표출해낼 수 있는 정말 내 안에 기쁨이 있으셔야 합니다.
목사님, 근데 뭐 기뻐할 만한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요. 그렇게 말하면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방금 다시 한번 봐봐요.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게 주 안에라는 말 뜻이 뭔지 압니까? 이게 바로 주님 때문에라는 말이에요. 주님 때문에. 음. 주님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 주님이 왜요? 주님이 어떻게 해? 주께서 나의 삶을 구원하셨으니까. 내가 영원한 천국 백성 되었으니까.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기에 내 영혼이 이 땅 위에 몸담고 살아가지만 아직은 힘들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 안에서 주님이 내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영원한 천국 백성 삼아 주셨으니까 주님 안에서 주님 때문에 그 영생의 기쁨을 기억하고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생각하며 상속받은 그 기쁨으로 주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 환경이 기쁜 일이 생겨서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좋은 일 생기고 뭐 로또라도 당선되어서 기뻐하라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천국 백성임을 인정하니까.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임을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근데 그 알고 있는 것을요, 잘 얼굴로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이 기뻐서 마음으로부터 그 기쁨이 얼굴로 나타날, 나타나줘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예? 내가 구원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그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해서 내가 하나님 백성, 영원한 천국 백성임을 내 얼굴이 그 마음의 기쁨을 표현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야 다리를 쭉 뻗고 주님께 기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리를 쭉 뻗고 주님께 기대어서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그분께 평안히 기대어 쉴 수 있는 사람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 그 사람이 기쁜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니까요. 우리의 표정에서 기쁨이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아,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혹시 오늘 아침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고 나오셨습니까? 입을 옷이 없어서 헐벗으셨습니까? 아무도 없죠? 뭐 얼마나 가지면 가진 것 때문에 기쁠 수 있을까요? 가진 것 때문에 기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얼마나 많으면 많은 것 때문에 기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에는 가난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이 많잖아요. 그죠? 근데 얼마나 가지면 부하다고 말씀하, 얼마나 가지면 나는 가난하지 않다, 나는 괜찮다, 나는 기쁨으로 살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가 뭐냐 하면, 오늘 먹을 것이 있고 오늘 입을 옷이 있으면 기뻐하라.
예.
그게 부자인 거라, 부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너무 수준을 높여가지고 좀 쌓아놔야 되고, 좀 뭐 편안하게 화장실도 한 두세 개는 돼야 되고 집안에 뭐 이런 것 사람이 정해놓은 기준에 딱 정해놓고 살면 우리는 기뻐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가져도 절대 사람의 기준에 정해놓은 기준으로 살면 우리는 기쁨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이 정해놓은 기준은요, 오늘 먹을 양식이 있고 오늘 입을 옷이 있고 누울 자, 잠잘 자리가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라. 그게 기준입니다. 기뻐할 수 있는 기준. 여기 기뻐할 수 없는 기준 밑에 있는 사람 손들어 보십시오. 아침에 먹을 것이 없어서 뭐 일부러 다이어트 하려고 안 먹으면 할 수 없는 거지만 먹을 게 없어서 못 먹고 나온 사람이 있습니까? 그거 아니면 다 기뻐해. 지금은 여러분 삶에 무엇이 부족해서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고 낙심이 되십니까? 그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예.
삶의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정말 다리를 쭉 뻗고 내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평안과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아멘.
내가 교회 다닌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기뻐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쩌면 가짜일 수 있어요.
예.
뭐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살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뭐 어떤 뭐 성 아무개 장로도 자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살했다 그러는데, 뭐 최아무개 탤런트 비롯해서 다 교회 다닌다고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자살을 해요. 이유가 뭘까요? 기쁨이 없었죠. 그죠? 그들에게 삶에 예수 믿는다, 교회 다닌다 라고 말은 하지만 그 안에 믿음으로서 누려야 할 기쁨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저 세상 밖에서부터 오는 뭔가 좋은 평가, 어?
예.
인기, 어, 뭐 이익, 돈 이런 관계에서 뭔가 내 마음이 내 스스로가 정해놓은, 정해놓은 그 기준에 평안함에 안 이르, 이르지 못하니까, 기뻐하지 못하니까, 만족하지 못하니까 그냥 자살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건, 믿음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 믿음은 기쁨이에요. 내 안에 있는 믿음은 어? 기쁨으로 나타나는 것이 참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얼굴이 더욱 밝아지고 내 안에 있는 넘치는 기쁨이 미소와 웃음으로 전달되어져서 우리의 삶이 참 믿음의 삶으로 증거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의 말씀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한 가지를 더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십니다. 이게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러니까 관용이 있는 사람이 되라는 이야기인데 관용이 뭔가요? 관용. 관용은 뭐 남의 잘못이나 실수를 너그럽게 용서해주는 마음을 관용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남의 실수나 나한테 실수하는 것, 나한테 뭐 잘못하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넓은 마음으로 용서해주는 것, 그게 관용입니다. 근데 원어적으로 이, 사, 이 관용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옳은 것보다 더 옳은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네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느냐, 그 옳은 것보다 더 옳은 일을 하려고 힘쓰라는 거예요. 옳은 것보다 더 옳은 일을 하려고 힘쓰는 자가 관용을 베푸는 자라고 이야기한다. 여러분, 세상에는 사실과 거짓이 있잖아요. 그죠? 사실과 거짓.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뭘 말해야 돼요? 사실을 말해야 돼요? 거짓을 말해야 돼요? 사실을 말해야죠. 그죠? 근데 당연히 사실을 말해야 되는데 사실보다 더 옳은 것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진실인 거예요. 사실보다 더 옳은 것이 진실이다. 진실은 사실에다가 사랑을 듬뿍 담으면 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는 이야기 중에 장발장 이야기 아시죠? 장발장이 그 빵 몇 개 때문에 감옥에 가 있다가 그런 오랜 시간을 이제 감옥에서 보내고 나왔습니다. 근데 마침 하룻밤을 한 신부, 신부님의 도움으로 잠을 잤어요. 나가면서 뭘 훔쳐나갔죠? 예, 은촛대. 예, 은촛대를 훔쳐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를 따라다니는 경찰이 그걸 알고는 잡았어요. 데리고 신부님에게 갔습니다. 가가지고는 신부님, 이 놈이 장발장이 당신의 이 은촛대를 훔쳐간 거 맞지요? 하고 딱 증거물을 내어 놓는단 말이죠. 그때 그 신부님이 아니요. 내가 주었습니다. 저기 은쟁반도 가지고 가라고 했는데 저거는 안 가져가, 안 가지고 갔더군요. 그렇게 대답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사실은 뭐예요? 사실은 장발장이 훔쳐간 거예요. 그런데 이 신부님의 마음에 장발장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를 정말 품어주고 안아주고 싶은, 그의 삶을 돕고 싶은 간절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그는 진실을 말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말합니다. 그게 바로 사실을 뛰어넘는 진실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사람을 상처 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실대로 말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장발장은 영원히 구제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어요. 근데 사실을 뛰어넘는 사랑을 듬뿍 담은 그 신부님의 말씀 때문에 장발장은 새로운 인생을 그 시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실은 사람을 살리고 어떨 때는 사실은 오히려 사람을 상처 줍니다. 여러분, 진짜요. 그 학교, 학교 문턱에도 못 가본 사람 보고 야, 이 무식한 사람아 하면 상처받잖아요. 사실은 무식한데 그래도 무식하다고 무식하다고 말하면 상처받는 거예요. 사실은 사람을 상처를 주는 거예요. 진실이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그러니까 사람을 복되게 만드는 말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 관용이란 말은 옳은 것보다 더 옳은 것으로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사실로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라 진실로 사람을 대하고 덕으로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사실을 말하라 말은 없습니다. 덕스러운 말을 하라. 사실을 말하라는 게 덕이 되는 말. 그게 사실이라 할지라도 내가 말했을 때 그게 상처가 되는 말이면 하지 말아야죠. 사실이라 할지라도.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면 안 돼요. 오늘 마치고 점심 먹으러 갔는데 밥이 맛이 없으면 에이 맛도 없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오늘 국이 짜니 있다 뭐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그건 사실이 짜고 맛이 없지만 그러나 그걸 사실이라고 사실대로 말하면 상처받는 거예요. 진실을 말해야 돼요. 아이고 사랑, 사랑이 듬뿍 담긴 국이네요. 이렇게 말해요. 뭐 짜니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관용은, 관용이란 실수하고 잘못한 사람의 마음이 오히려 실수하고 잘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마음이 아플까봐, 그가 오히려 그 마음이 다칠까봐, 그가 실수했고 잘못한 걸 내가 알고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입니까? 아니요. 집에서도요, 뭐 한 가지 실수해봐요. 양말 한 장 잘못 던지면 따다다다 이거 막 그냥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쉬운, 절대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서 주님이 오늘 사도 바울이요 이 말씀을 통해서 관용, 옳은 것보다 사실보다 더 옳은 것, 바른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관용.
지난주 말씀에 사람보다 귀한 것이 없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을 배려하고 돕고 귀하게 여기며 정말 넓은 마음으로 관용하는 사람이 참 믿음을 가진 성도의 삶의 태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을 귀하게 대하고 정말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천하보다 귀한 사람으로 대하며 관용할 줄 알고, 혹시 나에게 실수하고 잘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를 믿음으로 대하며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참 관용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시는가? 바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것인데요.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 모습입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죠? 뭐 어쨌든 어떤 이유에서든 기도할 제목도 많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감사하는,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삶에 기쁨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감사가 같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기도에는 범사에, 범사에 감사함이 함께 묻어 있어야 돼요.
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정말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요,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아뢰는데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감사, 감사하면 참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도요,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도 그랬고, 오병이어로 수천 수만 명을 먹일 때도 감사함으로 주께, 예수님께서 감사함으로 그 일을 처리할 때에 기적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도 감사하는 성도에게 은혜가 임하는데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는 성도의 삶에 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하십시오. 기도할 때 앉아 무릎을 꿇고 뭔가 간구하려고 마음먹고 앉으면 그저 내 궁핍한 거, 내가 지금 부족한 거, 내가 지금 필요한 거, 내가 지금 아픈 거, 내가 지금 약한 거, 그것 먼저 떠올려서 그것 때문에 앉아서 울려고 하지 말고요.
주여 감사합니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주여 그래서 감사하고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참 감사합니다라고 기도가 시작되어지고 이어지면 주님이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안에 기쁨이 넘치고 어떤 것이 관용으로 보이고 넘어갈 수 있고 정말 감사는 씨앗과 같아서 풍성한 감사의 다른 열매들을 맺게 하고 성도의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예, 예,
이 사실을 저는 조금밖에 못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사도 바울이 너무나 잘 깨닫고 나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야, 기뻐하는 게 얼마나 좋은 씨앗인 줄 아느냐? 얼마나 관용을 베풀고 사람을 너그럽게 대하는 것이 얼마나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이며 그것이 얼마나 너에게 귀한 덕이 되는 아름다운 일인 줄 아느냐? 너희가 범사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저 감사함으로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너희에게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 줄 아느냐? 이거 세 가지 잘 지켜라.
예,
그리하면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그렇게 되면 너희의 삶이 얼마나 행복해지는 줄 아느냐?
아멘,
한번 해봐라. 우리의 기도의 패턴을 바꾸어야 합니다. 감사로 바꿔요. 감사, 감사로.
예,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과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때에 그분께 모든 짐을 내려놓고, 그죠? 왜요? 하나님의 평강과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붙잡으시니까 그분께 모든 짐을 내려놓고요. 그분께 기대어서 다리를 쭉 뻗고 가만히 쉴 수 있는 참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말씀 없죠, 그죠? 예. 여러분 이렇습니다. 주님이, 주님의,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내 안에 넘치는 기쁨, 그죠? 납니다. 나는 기뻐해야 돼요. 그것도 그냥 어, 주 안에서 주님 때문에 내 환경 때문이 아니라 나는 기뻐해야 될 어, 책임이 있다고 해야, 해야 되나요?
예,
왜냐하면 나는 이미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나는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주 안에서. 그래서 나는 나를 볼 때 나는 기쁨이에요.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돼. 나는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나는 모든 사람을 대하기를 관용으로, 그죠? 넓은 사랑으로 큰 주님의 은혜. 자, 처음에는 나죠. 다음에 두 번째는 이웃이잖아요. 이웃. 이웃을 대할 때, 주님 말씀처럼 모든 이웃을 대할 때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며 관용할 수 있는 마음으로 이웃을 그렇게 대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길입니다.
주여 주여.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대할 때는요, 감사의 기도로, 그렇죠? 감사의 기도로, 감사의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 가지가요. 그렇게 보니까 나는 기쁨으로, 이웃은 관용으로, 하나님은 감사함으로 대한다.
주여.
그렇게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신앙의 뿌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신앙이, 이 관계가 잘 맺어질 때에 우리의 믿음은 정말 예수님 때문에 그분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그분께 기대어 편히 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 가지를 지켜나갈 수 있는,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주여 주여.
주님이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이렇게 날마다 부르시는데 우리는 이 부르심을 듣고도 날마다 짐을 지고 내려놓을지도 못하고 왔다가도 그냥 짊어지고 가고 기대어 평안히 다리를 쭉 뻗고 기대지 못하는 그런 믿음 없는, 바른 믿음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돌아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을 주님 뜻에 합당한 믿음의 길로 인도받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